자, 본격적으로 여자 개인전 결승전 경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결승 일 위로 진출한 최현희 선수와 준결승 이 위로 진출한 최현숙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최현희 선수입니다. 볼링 어펙션 소속이고요.
네.
팀 피엔비 우창의 최현숙 선수입니다. 아, 통산 열한 번의 우승을 차지했던, 예, 정말 이제 여자 프로볼러 중에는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이 최현숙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우승할 때마다 케이피비의 새로운 역사가, 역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역사인데, 예, 우승을 하면 더 큰 역사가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최현숙 선수가 먼저 첫 번째 프레임 준비하고 있고요. 아, 지난 태백산컵에서는 또 개인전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첫 스타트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이 개인 결승전. 최현숙의 첫 프레임, 첫 투구입니다.
음.
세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최현숙 선수는 이 볼을 칠 때마다 이렇게 핀이 좀 많이 남더라도 항상 뭔가 아, 이제 좀 알겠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제스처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 투구를 생각하지 않고 지금 현재 투구에만 많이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예. 스페어 성공하는 최현숙입니다. 뭔가 칠 때마다 이 발전하는 느낌이랄까요? 예, 그런 어, 부분이 보여지고 있는 최현숙.
네. 사실 동호인 출신으로 이렇게 티비 파이널에 계속 오르고 거기다 또 최사등까지 한다는 거는 굉장한 일이거든요. 예.
그렇죠. 최현희 선수의 첫 프레임 투구.
음.
최현희 선수는 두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볼을 좀 살짝 놓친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최현희 선수 쪽이 티비 파이널에 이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약간 더 긴장할 수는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두 개의 핀, 스페어 시도. 어. 왼쪽으로 굉장히 좀 얇게, 예, 들어갔는데, 예.
지금 좀 실수가 있었어요.
보통 저렇게 핀의 왼, 오른쪽을, 오른쪽을 이용해서 이제 뒷핀까지 스페어를 하는데 약간의 실수가 있었죠.
그렇습니다. 이 프레임 최현희. 두 번째 프레임은 마지막에 칠 번 핀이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음. 네.
칠 번 핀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네.
이번에도 스페어 처리 성공하는 최현희 선수고요. 자, 최현숙 선수의 두 번째 프레임. 두 번째 프레임, 어, 이번에도 최현숙 세 개의 핀이 남았어요.
네. 음, 두 선수 모두 지금 약간 본인이 연습 경기 때 투구하고 약간 다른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네. 스페어 완벽합니다. 두 선수 모두 현재까지 스트라이크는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데, 예, 착실하게, 예.
네. 오히려, 오히려 초반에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기록 못하고 스페어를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네.
라인 수정을 또 하면서 또 스트라이크 라인을 금방 찾을 거예요.
그렇죠. 이제 경기 후반부 가서 뭔가 흔들리면 더 어려워지죠.
맞습니다.
예. 삼 프레임 십 핀 남았습니다. 그래도 뭔가 조금씩 조정이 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십 핀 스페어 성공하는 최현숙 선수입니다.
음.
자, 세 프레임 연속으로 모두 스페어에 성공한 최현숙.
음.
오, 그래도 스플릿은 면했어요.
네, 다행인데요.
예.
아, 레인 패턴 자체가 안쪽 오일이 지금 느껴지지 않는, 않기 때문에 지금 최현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크 스탠스와 타겟을 지금 수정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처음에 아직 캐리 다운도 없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앵글의 양, 앵글의 크기를 조금은 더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직까지 두 선수 모두 뭐 큰 실수는 없어요.
네, 지금같이 약간 안쪽 오일이 없고 약간 그래도 바깥쪽으로 나갔을 때 잘 들어오는 리커버리가 있는 레인에서는 어, 스탠스, 어, 타겟보다는 스탠스를 먼저 이동을 해주셔서 앵글을 쭉, 앵글의 크기를 조금씩 키워주면서 투구하는 게 더 좋을 수 있, 좋을 확률이 큽니다.
예. 음. 네. 사 프레임. 최현희.
음, 괜찮습니다. 이제, 음,
네. 팔 번이 섰는데요.
네네, 뭐 팔 번 핀은 음, 뭐 어쩔 수가 없는 핀이기 때문에 지금 라인상으로는 지금 괜찮아요.
예.
음.
조금 더 이 앵글이 크면서 밀고 들어갔더라면.
그러니까 아까 문준호 선수하고 반대로 여자 선수, 선수들 같은 게 편향이 좀 많다 보니까 오히려 마지막에 팔 번 핀을 치지 못하고 그냥 약간 우측으로 가는 상황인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저걸 뭐 어떻게 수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저거는. 네.
갑자기 어, 힘이 솟아올라서 <laughs> 예.
네. <laughs>
회전이 급격하게 많아지거나 이럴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를 들어 팔 번 핀이 남았는데 저거 팔 번 핀을 떨어뜨리려고 뭔가 수정을 하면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와요.
어, 예.
네.
최현숙 스트라이크.
음.
아, 오늘 경기에서 처음으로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스윙이 나왔어요.
예.
살짝 놓치는 느낌이었, 초반에는 약간 볼을 놓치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정확하게 본인이 원하는 그런 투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최현숙 선수가 자, 감을 잡았을까요? 오 프레임 투구 확인해 보시죠.
음.
예. 조금 얇게 들어간 느낌이 있었는데요.
네.
이 번 핀이 서 있습니다.
네. 한 두 보드 정도 모자란 지금 액션이 나왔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는 확률적으로는 스탠스 타겟을 뭐 하나하나 올려준다든지 다양하게 스탠스 타겟을 조정해 줄 수 있는 그 조정 방법이 있고요. 또 근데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 저런 상황에서 이제 본인의 피지컬로 조절을 하는 그런 선수들도 많습니다.
네.
볼링에 정답은 없지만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조절보다는 스탠스 타겟을 움직이는 조정을 많이 할, 합니다.
그렇군요. 최현희 선수의 다섯 번째 프레임인데요.
음.
최현희 선수도 지금 이 번 핀이죠. 예.
네네네. 조금 더 오른쪽을 이용해도 되지 않을까. 음. 한 두 보드 정도 얇, 얇게 포켓팅이 됐습니다.
두 선수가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음.
오! 이 실수는 최현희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치명적일 수 있는데요.
음. 그렇습니다.
예. 아,
본인이 놓자마자 알았어요.
예. 육 프레임.
음.
또 조금 얇았죠.
네네네.
예. 이 번과 팔 번.
네. 계속 지금 얇은 상황이 되고 있고, 음.
이 번과 팔 번 핀 모두 스페어에 성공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에 실수했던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지 말고 지금 한 투구 한 투구 나의 스윙, 나의 피지컬에만 집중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최현숙 좋습니다.
오.
마지막에 칠 번 핀이 쓰러지면서 오늘 경기 두 번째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최현숙입니다.
네. 음.
마지막 핀 액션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계속해서 간격을 벌려나갈 수 있을지 칠 프레임 최현숙 선수입니다. 어, 스플릿이 나왔어요.
음. 제가 보기에는 지금 구 번 레인에서 계속 볼을 약간 본인의 타이밍이 안 나오는 듯한 느낌을 저는 계속 받거든요.
네,
이러면 또 최현희 선수도 기회가 왔습니다.
그렇죠.
기회가 왔어요.
지금 최현숙 선수는 십 번 레인, 그러니까 오른쪽 레인에서는 뭔가 어, 괜찮아요. 잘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투구를 하는, 예, 오픈 프레임이 나왔어요.
네네. 네. 구 번 레인에서. 네. 야. 상황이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지금.
그렇죠. 이제 최현희 선수가 경기를 뒤집을 수도 있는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최현희 선수 입장에서는 아주 중요한 칠 프레임이 될 텐데요. 최현희가 기회를 잡았습니다.
오. 이야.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만드네요.
네.
이야. 맞아요. 지금 아주 투구가 잘 됐습니다.
야, 최현희 선수 승부사 기질이 있어요.
네.
예,
조금 전까지는 육 프레임까지는 약간 놓는데 급급했다면 칠 프레임 같은 경우엔 정확하게 어, 그 준결승에서 보였던 그런 스윙이 한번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더블을 노리고 있는 최현희 선수인데요.
오.
텐 핀.
음.
사실 이 두 선수가 준결승에서 극과 극의 결과를 줬어요.
네.
최현숙 프로 같은 경우에는 초반 네 게임에 점수를 많이 치고 최현희 프로 같은 경우 후반 네 게임에 점수를 많이 쳤습니다.
오. 후반부 들어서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예, 최현희 선수인데 현재까지는 약간 그런 흐름이 이어지곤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음.
레인 상황상으로 보면 사실 지금 최현숙 프로가 더 유리한 상황인 건 맞아요.
네네. 십 번 레인에서 앞선 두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보여줬는데요. 이번에는
음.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야, 이러면 두 선수의 점수가 현재까지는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 번, 십 번 프레임에서 누가 좀 더 담대하게 스윙을 하느냐에 승부가 갈릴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항상 이제 이 티비 파이널에 오면 거의 대부분이 십 번 프레임 가야 결과가 나오고요.
음, 그렇죠.
예. 점수가 같아졌습니다.
네.
예.
누가 두 프레임을 정확하게 자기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느냐, 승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음,
일단 최현숙 선수가 기선제압을 하고 바톤을 최현희 선수에게 넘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최현희의 구 프레임은 어떨지요? 십 번 핀이 남아있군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최현숙 선수가 좀 아, 유리해진 상황인데 최현희 ten pin 처리.
음.
자, 이제 마지막 십 프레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십 프레임은 최현희 선수가 먼저 투구를 하겠고요.
네. 일단 스트라이크를 최대한 많이 기록을 하고 기다려봐야겠죠?
네. 최현희 십 프레임, 오! 출발 좋아요. 오늘 경기는 끝까지 가봐야 알겠는데요.
맞습니다. 자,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할 경우에는 최현숙 프로가 스페어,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했을 때 한 핀에서 두 핀을 이길 수 있고요.
네.
만약에 여기서 스트라이크 하나 더 기록을 한다면 최현숙 프로도 스트라이크 하나 무조건 기록해야 됩니다.
네. 아, 자, 이 중요한 순간에 스플릿이 나왔습니다.
음, 많이 아쉽네요.
네.
지금 레인 패턴이, 티비 파이널 패턴이 그 본 경기 예선 준결승 경기보다 약간 볼륨이 약간 적어요.
네.
그렇다는 거는 그만큼 볼 진행이 좀 더 조금이라도 빨리 되는 볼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최현숙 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준결승에서 그 후반에 많이 쳤던 그 볼을 지금 그대로 하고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볼을 좀 더 진행이 조금, 볼의 진행이 조금 더 빨리 될 수 있는 그런 볼, 뭐 예를 들어 레이아웃이 핀이, 핀의 위치가 중약지보다 위쪽에 있는 볼을 썼으면 어땠을까? 지금 최현숙 프로는 약지 위에 핀이 있죠.
음. 예, 예.
지금 최현희 프로 같은 경우에는 저게 약지 밑에 있어요.
어.
저기 핀이 약지 위에 있는 것과 약지 밑에 있는 것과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군요. 텐 프레임 최현숙 십 번 핀 남아 있습니다.
음, 네. 자, 여기 스페어를,
스페어는 무조건 해야죠.
네,
예. 아직 몰라요. 예.
맞습니다.
아직 경기가 우승자가 결정된 게 아닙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아직 모릅니다.
예. 어쨌든 최현희 선수는 백팔십이 점으로 이번 결승전을 마무리했고
네.
최현숙 선수는 반드시 스페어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아, 역시 최현숙 프로 흔들리지 않고 어, 십 번 핀 스페어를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플레이를 할 때 항상 새롭게 봐야 됩니다. 내가 어저께, 이- 내가 어제, 아니면 내가 아까 이게 참 잘 맞았어. 또 다를 수 있거든요.
네. 하지만 아직도 경기 끝난 건 아닙니다. 최현숙 선수 마지막 투구인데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음.
스트라이크!
이야.
이렇게 최현숙이 개인 통산 열두 번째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최현숙 프로. 아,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